기업가 정신을 강의하게 된 한양여자대학교 산학협력처 오태환입니다. 기업가 정신 강의에 앞서서 기업가에 대한 고민을 나름대로 많이 해봤는데, 기업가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그 기업을 하는 그 사람, 기업인에게 필요한 마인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많은 그 경험과 역량을 발휘해야 되는 것이 기업가이기 때문에 제가 좀 곰곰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의 어떤 그 학교에서의 강의 경험과 기업 컨설팅 경험을 잘 조합을 해서 실무 중심의, 사례 중심의 강의를 한다고 한다면 여기 강의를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아주 유익한 그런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강의에 앞서서 먼저 오늘 강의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기업가의 정의와 의미를 먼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단어적 의미라든가 개념적 의미 또는 변천이나 요소, 기업가의 특성 등을 살펴볼 수 있겠고, 두 번째로 가서 기업가 정신의 구성 요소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기업가 정신의 구성 요소는 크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대두되는 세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역시 그 열정과 그 도전 정신, 그리고 그 창조성과 혁신성, 그리고 리더십과 가치지향성이라고 하는 것을 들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성과가 좋은 그 기업가의 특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과가 좋은 그 기업들이나 기업가를 살펴보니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특징들이 강한 욕구와 열정이 있고, 또 변화와 혁신의 창의성이 있으면서 그 다음에 사회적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기업가에 있어서 기업이란 과연 무엇인가, 이러한 점들을 한번 이 시간에는 사례 중심으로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가의 정의를 한번 내려보면, 기업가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활동, 또 새로운 기업을 설립을 하고 기존 기업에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을 포함한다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 기업에서 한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 본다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 이 아이템이 갖는 그러한 그 가치를 한번 뒤돌아본다면 우리가 지금은 너무나 보편적으로 뭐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스마트폰을 쓰고 있지만 지금으로부터 한 40년, 50년 전만 하더라도 그 전화기를 집에서 이렇게 갑으로 여길 정도로 이렇게 그 우리 부모님들이 레이스로 떠서 테이블 위에 그 전화기를 올려놓고 이렇게 쓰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급속한 그 산업 발전과 기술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최초로 한 30년 전쯤에 무선 전화기가 등장했을 당시에 무선 전화기 하나 크기가 실제로 이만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자랑스럽게 들고 다니고 그 부의 상징이 되기도 했었는데, 그러던 그 전화기가 그 다음에 아주 작게 만들어졌지만 시티폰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진 전화기를 보면 지금 스마트폰하고는 상상할 수가 없죠. 말이 이게 개인 휴대폰이지 일정한 그 전화, 공중전화 부스 옆에 가야만 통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유롭게 활동할 수 없는 그런 제약을 좀 받았었죠. 그러다가 지금의 이제 스마트폰까지 이렇게 오게 됐는데 앞으로는 얼마나 더 발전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이러한 것들은 뭐냐면 전부 다 새로운 가치를 계속 추구하고 창출해 나왔기 때문에 가능한 것들이고, 그러한 그 정신을 발휘하지 않으면 기업가로서의 어떤 그 자질을 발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거죠. 여기서 분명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단순하게 이윤을 추구했다, 이윤만 추구했다 그러면 과연 이윤만 추구한 기업가를 우리가 기업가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느냐는 문제죠. 실제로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비즈니스맨이라고 하는데 그냥 속된 표현으로 장사꾼이죠. 그러니까 기업가라고 한다면 그렇게 창출된 그 가치를 반드시 사회에 환원할 필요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우리는 기업가라고 한다. 그래서 기업가는 기회 실현을 위해 새로운 사업을 추진을 하고, 그리고 남들이 발견하지 못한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자신의 책임하에 필요한 자원, 그 자원이라고 한다면 인적, 물적, 자금, 모든 인프라를 다 포함하는 것이겠죠. 이런 것들을 조달하여 사업을 하는 사람을 기업가라고 한다. 그러니까 비즈니스맨하고는 많이 다르죠.
또 다른 정의를 한번 보면, 단어적 정의를 한번 내려본다면, 단어적으로 놓고 보면 기업을 조직하고 관리하는 사람을 기업가라고 해요. 그런데 얘를 경제학적 측면에서 놓고 보면 노동이나 물자, 자산 등을 결합해서 더 큰 부를 창출하는 사람을 기업가라고 하죠. 슘페터라고 하는 유명한 경제학자는 창업 과정을 이용하여 자원을 신결합하고 신사업 방향으로 현상을 흐트러뜨려 혁신하는 사람을 기업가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또 사상적인 측면에서 기업가를 이렇게 정의해 보면 남을 위해서 부를 창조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일자리를 창출해내는 사람을 사상적으로 기업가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자본주의나 민주주의에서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산주의에서는 어떻게 정의를 내리고 있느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원을 낭비하고 노동을 착취하는 약탈자라고. 상당히 극과 극으로 그 기업가를 정의 내리고 있죠. 그런데 정치적으로 놓고 보면 무슨 어려운 일이든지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 이런 방법을 아는 사람이 기업가라는 거예요. 긍정적인 해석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도 또 부정적인 해석을 놓고 보면 다루기 어렵고 정도를 걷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변칙적인 사람인 거죠. 근데 이게 부정적인 측면인 거지, 긍정적으로 놓고 보면 상황 변화에 잘 대처하는 사람인 거죠. 기회를 잘 잡는 사람이고, 기업가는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기업가예요. 그래서 그 단어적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크게 네 가지 단어적 의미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이제 기업가죠. 그럼 그 기업가는 뭐냐? 기업 사업을 뜻해요. 앙트프레너는. 그런데 벤처는 뭐냐? 한동안 우리가 그 IMF를 겪고 난 그 다음에 벤처 창업이 붐을 이룬 적이 있어요. 이때는 그 벤처 창업이 붐을 이뤘는데 IMF 이후에 그 사회 경제적으로 우리가 상황이 굉장히 열악했을 당시에 창업을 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내지 않으면 창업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벤처 창업이 붐을 이뤘었죠. 그래서 벤처 창업은 위험을 무릅쓰고 창업을 하는 사람. 창업을 하는 사람. 또 비즈니스는 뭐냐? 사무 또는 사업 등을 떠나 돈벌이 수단의 사업. 여기에는 정열이라든가 인정 이런 것들이 조금 결여가 돼 있죠. 쉽게 얘기해서 이윤만 창출하는 사람. 비즈니스라고 하죠. 스타트업은 뭐냐? 혁신적 기술과 아이디어를 보유한 설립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런 창업 기업을 우리는 스타트업이라고 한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을 발휘할 수 있는 이 사람이나 조직은, 이 앙트프레너는 그런 게 이런 그 네 가지가 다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위험에도 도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윤도 창출해야 되고, 이윤 창출하지 않는다 그러면 사실 의미가 없죠. 이윤이 창출되지 않으면 그 기업이 지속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혁신적 기술과 아이디어를 보유한 설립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창업기업. 이런 그 네 가지 단어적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을 때 우리는 기업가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도전과 정열도 필요로 하고요. 그리고 그 개념적 의미로 놓고 본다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원이나 능력에 구애받지 않고 기회를 포착하고 추구하는 사고방식 및 행동 방식이에요. 행동 양식이자 방식이죠. 무슨 얘기냐면 어떤 이 조건이나 자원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으면 기업을 누구나 할 수 있겠죠. 그러한 그 자원이나 어떤 이 능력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도전하는 도전 정신, 기업가 정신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 퍼스트 펭귄이라고 아시나요? 퍼스트 펭귄? 들어본 적 있어요? 펭귄이 그 빙산 위에 여럿이 모여 있어요. 그냥 옹기종기 막 모여 있는데 누구도 바다에 먼저 뛰어들질 않아요. 그 바닷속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알 수 없으니까 그 두려움 때문에 섣불리 펭귄이 뛰어들지 못하는데, 이 퍼스트 펭귄이 한 마리가 뛰어들면 우르르 전부 다 한순간에 그 바닷속에 다이빙에 들어가 먹이 활동을 하죠. 이런 그 퍼스트 펭귄과 같은 정신이 없으면 이 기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좀 저도 이제 조금 그 경직된 분위기를 풀고 좀 이 강의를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농담을 하나 하자면, 퍼스트 펭귄한테 나중에 물어봤어요. 너 왜 뛰어들었어? 물어보니까 뒤에서 떠밀었대요. 뒤에서 떠밀어서 뛰어들었는데 이거를 퍼스트 펭귄이라고 불러요. 그 퍼스트 펭귄이 없으면 그 나머지 펭귄들도 바다에 뛰어들 용기를 내질 못하죠. 굉장히 기업가 정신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 그 부분이 뭐냐? 바닷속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없는 그런 불확실성을 수용하고 혁신 활동을 수행하며 기회를 포착하는 활동을 공통적으로 포함하고 있어요. 그렇게 이제 그 불확실성을 수용하고 기회를 잡기 위해서 바닷속에 뛰어들지 않으면 먹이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새로운 가치 창출을 위한 창의성, 도전정신, 혁신 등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그럼 뭐 뛰어들기만 해서 될 거냐? 여기 아니죠. 이제 뛰어든 다음에는 그러한 도전정신과 열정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창의성과 도전정신, 혁신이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오늘 강의의 그 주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보유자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자원격차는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자원격차. 기업을 처음에 시작하는데 대기업들처럼 우리가 자원을 확보한 것도 아니고 그런 자원도 없으면서 그럼 사업을 어떻게 할 거냐. 중요한 문제죠. 그럼 필요한 자원은 어떻게 확보를 하고 그 필요한 자원이 무엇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을 강의할 때 많은 그 기업가 정신 강의에서 그 예를 드는 그 인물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여기 오늘 강의에서도 뒤에 이제 잠깐 나오겠지만 그 정주영 회장이나 이순신 장군을 이렇게 많이 사례로 들어요. 뭐 소신에게는 아직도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라든가 뭐 그 정주영 회장처럼 당신 해봤어? 라든가 그랬을 때 이 자원의 그 격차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 자원의 그 격차는 이렇게 극복할 수가 있어요. 정주영 회장이 그 조선소를 지을 당시에 5만 분의 1이라고 하는 그 지도 한 장과 그 다음에 그 대형 선박 설계도 하나, 이 두 개만 가지고 유럽에 가서 영국에 가서 그 자금을 유치해 왔단 말이에요. 그 자원의 그 격차를 그 두 개를 가지고 극복을 했는데, 우리는 그러면 뜬구름 잡는 얘기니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기가 쉬운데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것들이 제도적으로 잘 마련이 돼 있어요. 어떻게 마련이 돼 있냐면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조건부 구매를 지원해 주는 사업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여러분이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어요. 버스트 펭귄 정신으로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상품을 개발을 하고 아이템을 발굴하고 사회적 기업 같으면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사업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 그러면 그 페이퍼를 가지고 구매 조건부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실현해 줄 기업을 찾아가는 거예요. 유통기업이라든가 실현해 줄 기업을 가서 얘를 가지고 프레젠테이션 해서 좋은데? 너 개발해서 만들어 오면 우리가 팔아줄게. 그리고 계약서를 써서 가지고 가면 정부에서 지원해 줘요. 1억, 2억, 3억 지원해 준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미 우리가 제도적으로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냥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순신 장군이나 정주영 회장이 했던 그런 것들을 제도로 만들어 놨단 말이죠.